안녕하세요. 저는 충주시에 사는 여든네 살 먹은 신정숙입니다. 제천군 한수면에 살았어요. 야, 엄마 아버지가 농사를 지시다가 아버지가 농사 지, 농사를 안 지시고 자꾸 장사하신다고 만주로 그렇게 옛날엔 배를, 배를 타고 떼배를 타고 그렇게 만주를 가시더라고요. 가시면은 몇 년씩 있다 오셔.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이제 여 충주에다 들여다 놨으니까로 뭐를 해 먹을 게 있어 장사를 하시더라고. 비단, 비단 장사 옛날에 비단 장사를 저기 그거 고향으로 또 해, 보따리를 해이고 이 저기 충주댐 있는데 그 뭐, 뭐야 지금 마지막 재를 넘어서 거길 가면은 배가 있어요. 배를 타고는 가셔가지고 명호재라는 데를 가셔가지고 살던 데니까 거기서 장사를 하시고 한 이, 이, 이 년, 한 이, 이, 삼 년씩도 못 오시는 거예요. 배를 타고 그래 가서. 그래도 열네 살 먹은 게, 음, 오빠 동생이 있는데 내가 살림을 한 거요. 그래서 이제 동네 거기 제 한수면에 그 명호재라는 데가 있어. 그, 거기가 배를 타고 건너가야 학교고 이쪽으로 건너와야 명호재라는데 거기서 이제 뭐 엄마, 엄마는 그때는 이제 같이 있었지. 열, 열두 살 뭐 그래 먹어서는 꽤 애들하고 그냥 뭐 공기도 받고 옛날에는. <laughs> 그리고 옛날에는 많이 외롭게 없이 살았잖아요. 없이 살고. 저기 뭐야 거기 논밭 전지가 있는 거를 다 팔아가지고는 충주로 장사하러 온다고 나와가지고는 그때 배를 타고 돈을 가지고 가셨던 게 우리 어머니가 뭐 할 수가 없잖아. 그래가지고 장사를 시작해가지고 그래도 우리 삼남매를, 삼남매를 여와서 이제 장사해가지고 살고 오, 오빠하고 동생하고 이제 들고 내가 살림을 했지 이제.
<laughs> 스물, 스물세 살 먹어서 우리 집 양반이 고향은 저기 괴산군 장안면에 거기가 고향이요. 그런데 여 충주 여, 여기 호암동이라는 데로 저기 뭐야 누구네 친척 집에 왔어. 그렇게 오촌 당숙네 집에 오촌 당숙네 집으로 친, 에, 친척 집에 와가지고는 이제 거기 이제 자, 자기네 집이 좀 못 사니까 거기 와서 몸을 담고 많이 살더라고. 그랬는데 그 친구, 내 친구가 친구네 외삼촌이야, 그 사람이. 친구 외삼촌을 자꾸 날더러 소개를 하는 거예요. 내가 스물세 살인데 우리 집에 있는 년 스물여섯 살이고. 그래가지고 저기 반, 중신 반, 연애 반 그렇게 한 거예요. 아니, 원래 <laughs> 만날 적엔 다 서로 좋아서 만났지만은 내성적이 우리 집에 있는 양반이 아주 내성적이란 말을 안 해. 뭐 조금만 틀어줘도 말 안 하고 며칠씩 말을 안 하고 그러고 지내가고 살고. 젊었을 적에 좀 내가 돈을 좀 벌어서 농사를 지면서 농, 애들이 다섯이니까 애, 애, 애들은 아들 하나에 딸 넷을 뒀어요. 그랬는데 애들이 다 학교를 다니는데 농사 조금 지어가지고 못 먹고 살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사가 소개해놓은 데를 많이 댕겼어. 그래가지고 소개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어. 그래가지고 이제 또 저 가수원도 사고 또 이제 우리 애들, 아들이 대학교 가고 이제 아들 대학교 보내놓으니까 또 그렇게 좋더라고. 그, 그 시절이 제일 좋았어요. 내가 돈 벌고 또 우리 집에 있는 이제 어, 조금씩 이제 이래 농사 지어가지고 뒷받침해가지고 살고 이렇게 살아온 거예요. 아, 지금들은 이제 애들이 잘하니까 애, 애들이 참 뭐 다 저들 앞가림하고 잘 살았다. 아, 아들 한, 아, 아들 딸 저기 뭐야 오남매 중에 딸하고 아들하고만 대학교를 보내고 둘은 아니 셋은 고등학교밖에 못 가르친 거 그게 좀 부끄러워요. 못 가르친 게.
그래 고생했어도 신정숙이가 아, 그래도 뭐, 뭐 가, 생활력이 강하다 그럴까? 생활력이 강해가지고 참 그냥 이래 꾸려나가다 보니까 애들이 다 잘 커, 잘 커가지고 지금에 와서는 참 딸 넷은 다 여 충주에 살고 아들 하나만 서울에 사는데 다 잘하고 살아요 지금. 그리고 또 부모 중인 줄 알고 그리고 살고 그게 이제 지금은 그렇게 아무것도 할 게 없고 그러니까 내가 이제나마 못 배운 게 한이 돼가지고 그 지금 학교를 늘 푸른 학교라고 요 그래가지고 거기 재미를 붙이고 다니고 요 또 그러고 살아요. 신정숙 사랑한다. 열심히 자, 열심히 잘 살아왔다.